안녕하세요. 안전한 투자로 편안한 노후 준비 중경투 티비입니다.
네, 사월 사일 화요일입니다. 비트코인 이만 팔천 달러, 미국 아이에스엠 제조업지수 발표되고 나서 나스닥하고 함께 약간 하락을 했습니다. 리플은 마이너스, 이더리움 에이다 도지는 플러스고요. 우리 도지코인 플러스 이십 퍼센트 이상 급등, 중경투 가격들 도지코인 수익 축하드립니다. 중경투는 도지코인하고 리플 일월, 이월에 상승 많이 못했던 메인 코인이라서 삼월 이후부터 계속해서 기회가 있다 이야기를 드렸고요. 하루 전 일런머스크 도지코인 소송 맨하탄 법원에서 기각 가능성 크다고 언급을 하면서 도지코인 가격 급등하고 분위기가 반전되고 있습니다. 도지코인 이번 급등은 트위터에서 여기 홈페이지 클릭하는 로고가 도지 시바견으로 변경이 되었고요. 중경투도 트위터 들어와서 자료를 찾던 도중 홈페이지에 잘못 들어왔나 눈을 의심을 했었습니다. 코인데스크 뉴스로도 도지코인이 트위터 홈페이지 내에서 변경이 되었다, 로고로 적용이 되었다 뉴스가 났고요. 비트코인 이만 팔천 달러 상승에 개인 투자자들 유동성 늘어났고 일런머스크 도지코인 소송 기각 가능성도 커지면서 본격적인 머스크의 도지코인 펌핑 나오고 있습니다. 지난주 비트코인 이만 구천백 달러 고점 이후 비트코인은 다소 상승세가 주춤하고 알트코인들도 이월 매물대 대부분 못 뚫고 하락하는 모습이고요. 이런 상황에서 리플이 먼저 상승하고 다음에 우리 도지코인 상승한다는 것은 전체 코인 시장 상승장 마무리 단계이거나 추가 대세 상승 진입 전에 있다 볼 수가 있고요. 금융시장 잘 알고 있는 머스크 마무리로 유동성을 짜내고 도지코인 가격을 펌핑시킨다 볼 수 있는 거고요. 도지코인 주봉을 이천이십일 년 사월 폭등장부터 보면 일 년 육 개월 넘는 거대 하락장 종료가 되어가고 팔십 원 바닥 계속해서 지켜주는 모습이었습니다. 특히 작년 에프티엑스 파산 나올 때 머스크 펌핑으로 도지코인 두 배 넘는 이백 원까지 상승을 했고 에프티엑스 파산에 가격 하락했지만 핵심 지지선인 팔십 원은 지켜주었고요. 도지코인 팔 사람들은 작년 하락장에 매도를 이미 많이 했고 이제부터는 도지코인 상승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사월 십사일 미국 금융기업들 어닝이 잘 나온지 여부가 중요하긴 하지만 특별한 금융 리스크가 없다면 도지코인의 추가적인 상승 기대감은 여전히 높고요. 작년 십일월 에프티엑스 파산 전 마지막 상승으로 도지코인 가격을 방어했듯이 이번에도 도지코인 가격 방어 정도로 끝날지 아니면 비트코인 알트코인도 본격 반등 오는 대세 상승 나올지 사월 안에 결론이 나올 듯 합니다. 도지코인 이번 가격 상승하는 궁극적인 이유는 도지코인 세력들 작년 십일월 도지코인 반등에도 도지코인 여기 구간 덤프 매도가 많았지만 올해 일월 비트코인 반등 올 때부터 도지코인 홀딩을 하고 있었습니다. 여기 누적되는 구간이 있는데 이때 백이십삼 밀리언 일억 이천만 달러치 도지코인 매수하면서 계속해서 지갑으로 옮겨두고 있고요. 나스닥은 작년 시월부터 본격 상승했지만 전체 코인 시장은 십일월 에프티엑스 파산으로 비트코인 만 오천오백 달러까지 하락 온 다음 두 달 늦게 반등을 시작했었죠. 일런머스크 트위터 로고까지 도지코인 시바견으로 바꾸면서 도지코인 펌핑을 시키는 여론몰이 하고 있습니다. 도지코인 상승하는 일반적인 패턴이 만들어지고 있는데 테슬라 주가가 마이너스 육 퍼센트 큰 하락이 있었습니다. 테슬라 주가 하락하면 테슬라 단기 투자하는 단타 투자자들 새로운 투자처를 찾는 거고, 일런머스크는 친절하게 도지코인으로 옮겨가라고 암시를 하는 거죠. 그리고 이번 테슬라 하락하는 이유는 삼월 테슬라 차량 판매량 업데이트 때문입니다. 삼월 동안 테슬라가 십만 삼천 대 차량 판매했는데 전월 십만 육천 대보다 낮은 상황이고요. 미국, 중국은 가격 낮춰서 테슬라 판매는 하지만 여전히 대출금리 높아서 안 팔린다는 데이터입니다. 미국 연준이 금리 오월에 인상 종료할 수 있다는 시장의 기대감만 존재를 하는 거지 실제적으로 시장에서는 여전히 높은 금리로 자동차 대출을 받아야 되고요. 올해 연준이 금리 인하한다고 해도 인하 예상치가 최대 오십 비피 정도로 낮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테슬라 차량 할인해서 팔아도 소비자들은 비싸다고 생각을 하는 거고요. 테슬라 차량 기본적으로 고가이기 때문에 대출을 안 끼면 매수량이 확실히 줄어드는 거죠. 테슬라 차량 판매 이월에만 첫 할인 행사로 반짝 판매량이 늘어난 것이 삼월부터는 다시 감소 추세로 들어섰습니다. 특히 작년 중국에서 테슬라 차량 판매량이 압도적이었는데 최근에는 니오, 샤오펑, 리오토 등 중국 전기차들도 불경기에 가격을 낮추면서 테슬라 차량 판매에는 더욱 부정적이고요. 테슬라 주가 육 퍼센트 하락에 백구십사 달러에서 가격이 움직이고 있고요. 주가 흐름 보면 쌍봉 만들고 판매량 저조로 인한 하락이 시작되었습니다. 사월, 오월은 자동차 시장 비성수기로 판매량으로만 보았을 때는 추가 하락 가능성은 여전히 높다 볼 수 있고요. 테슬라 일월 반등 시작 이후 쌍봉 찍고 이제 하락을 하는 건데 이번에 하락 오면 백오십 달러 검은색 라인 위아래도 조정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테슬라는 개인들 털어먹는 숏 세력도 많기 때문에 내려다가 숏 커버링으로 인한 재반등도 가능하고요. 특히나 테슬라 주가 하반기에 강세 보일 가능성은 여전히 높다 볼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상승장에서도 보면 오월하고 유월 바닥 찍고 겨울에서나 본격 상승을 했었고요. 대출금리 싸지는 연말에 테슬라 주가 방어하기 위해서 일런머스크 신차나 자율주행 업데이트할 가능성은 여전히 높고요. 하지만 이 년 뒤 장기적으로 보았을 때는 테슬라 주가의 가장 큰 리스크는 일런머스크다 볼 수 있습니다. 일런머스크 테슬라 주식 이 년 동안 매도 안 한다고 이야기는 했지만 트위터 재상장이나 현금이 필요할 때 테슬라 주식 매도 가능성이 여전히 높고요. 일런머스크 글로벌 일 등 부자인 만큼 테슬라 주식 매도할 때도 백억이나 천억 단위로 매도하는 것이 아니라 조 단위로 매도를 합니다. 작년 테슬라 백 달러 폭락에서도 일런머스크 주식 매도가 개인들 패닉 셀하는 주요 원인이었고요. 테슬라 주가 하락에 도지코인으로 다수의 테슬라 자본들 들어오면서 도지코인 플러스 이십칠 퍼센트 본격 상승세 좋습니다. 도지코인 현재 매물대를 보면 일월, 이월 매물대 높지 않아서 첫 번째 보스 빠르게 돌파하고 두 번째가 백오십 원, 이백 원대 매물이고요. 하지만 여기 구간 매물대는 에프티엑스 파산전 잠깐 상승했다가 다시 하락 왔기 때문에 강한 매물대는 아니다 볼 수 있습니다. 도지코인 추가 매수하실 때는 이럴 때 도지코인 가격 상승할 때 매수하시는 것보다 가격이 다시 안정화가 될 때 매수하시면 수익이 긍정적입니다. 최소 쌍봉 정도 만들고 내려오는 것이 일반적이고 작년 십일월, 십이월처럼 한 번 상승하면 최소 이 개월 이상은 도지코인 랠리가 이어졌고요. 오월 삼일 연준 금리 인상 종료 호재가 크기 때문에 사월에 도지코인 고점 찍고 가격 조정 올 때 매수해둔다면 수익에도 좋을 듯 하고요. 이렇게 내려오는 구간에서 매수하고 반등 올 때 분할로 매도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코인 대세 상승 오려면 한국, 중국 자본보다 글로벌 일 등 자금력 가장 풍부한 월가 미국 투자자들 진입이 매우 중요하고요. 최신 코인 시장 뉴스에서는 미국 내 코인 거래를 코인베이스가 칠십오 퍼센트 점유하고 있다고 통계가 났습니다. 에프티엑스 작년 십일월 파산되고 코인베이스하고 로빈후드 코인 거래 플랫폼으로 투자자들 이동 많이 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코인베이스 주식 보면 이월 삼월 코인 반등에 팔십사 달러 쌍봉 치고 육십삼 달러 핵심 지지라인까지 내려온 상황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코인베이스 처음 신규 상장할 때 삼백 달러, 사백 달러까지 상승했다가 올해 일월 삼십일 달러 바닥 찍고 약간 반등 온 상태이고요. 코인베이스 주식은 미국 잡주 관점에서 보았을 때는 오십오 달러 핵심 지지라인 뚫히고 나면 삼십일 달러 전저점 아래로 내려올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삼십일 달러 아래 내려온다면 코인베이스 주식도 매수 고려해 볼만 할 듯 하고요. 무엇보다 코인베이스 글로벌 일 등 자금력에 미국에서 시장 점유율 오십 퍼센트 이상 독점적이기 때문에 향후 성장 가능성은 매우 높다 볼 수 있습니다. 거기에 나스닥까지 상장된 회사인 만큼 매분기 실적 공개하고 신뢰도는 높고요. 장기적으로 코인베이스 주식도 안전 매수 타임이 나온다 볼 수 있습니다. 코인베이스 주식은 개인들은 업비트에서 코인을 매수하지만 기관이나 법인, 세금 때문이라도 코인베이스 주식을 매수하는 경우가 많고요. 무엇보다 법인 같은 경우 미국 주식 코인베이스를 거래했을 때 수익이 난다고 해도 개인보다 낮은 세율로 법인세 정도만 내면 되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코인 홀딩하는 데는 코인베이스 주가 나쁘지 않다 볼 수 있습니다. 개인들은 비트코인, 도지코인, 리플 투자에도 무난하고요. 코인베이스 같이 이런 잡주들 매수하실 때는 저점이 작년 일월처럼 이렇게 확실히 나오고 난 다음 반등 오고 그 다음 하락 구간에서 매수하시면 안전 투자가 된다 볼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삼월 비트코인 반감기까지 호재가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 코인베이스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은 많다 볼 수가 있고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좀 더 디테일한 투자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커뮤니티로도 자료가 공유되니까 멤버십 가입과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